안녕하세요. 편집도 조명도 마이크도 없는 두 번째 영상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는가요? 청년답례품의 마빈입니다. 오늘은 어, 조문 답례품 요즘도 하나요? 라는 어, 질문을 받아서 제가 영상을 한번 준비했습니다. 또 끝 영상 마지막에는 할인 쿠폰에 대한 내용도 있으니 어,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최근 한 고객님이 질문을 주셨습니다. 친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. 지인은 많지 않지만 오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. 검색해보니 조문 답례품은 보통 안 한다고 하는데 어, 식사 대신 작은 선물을 드려도 될까요? 이렇게 질문을 받았습니다. 어, 제 마빈은 대답은 이렇습니다. 정답은 하나가 아닙니다. 어, 각 개인이 처해진 상황과 관계에 맞춰 작고 예의 있는 답례를 선택하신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장, 보통 장례는 빈소 준비부터 발인, 어, 장지까지 정신없이 그 일정들이 지나갑니다. 또 끝나고 나면 마음에 남는 건 감사 인사를 해야 된다는 어, 부담감이 좀 있는데요. 어, 보통 가까운 지인께는 식사나 뭐 감사 메시지나 전화로 다 드리지만 어, 좀 직장 동료나 거래처에서는 좀 일정 맞추기도 어렵고 많은 수를 해야 된다는 게 있습니다. 이때 작고 실용적인 답례품을 준비해 주신 분들이 많고요. 요즘 이런 주문들을 많이 실제 받고 있습니다. 보통 이런 답례품을 고를 때 어떻게 고르시냐면 첫 번째 예산입니다. 가장 중요하죠. 어, 보통 삼천 원대에서 어, 만 원대에 가장 많은 주문을 주고 이 부-, 금액대 부담이 적은 게 포인트입니다. 둘째입니다. 보통 쓰임새고요. 어, 꿀스틱, 핑크솔트, 뭐 커피 드립백, 그리고 호두정과, 어, 이런 간식이나 바로 쓰는 실용적인, 어, 답례품들을 좋아하십니다. 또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 A이고 좀 과한 포장은 좀 줄이고 차분하고, 어, 차분한 색과 감사 메시지를 마음을 담아주시는, 감사의 마음을 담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보통 준비 순서는 이렇습니다. 음, 답례품 전달하신 분들을 목록을 적고 예산을 정하고 아이템을 고르고, 어, 배송 일정들을 확정하면 끝입니다. 특히 저희 청년 답례품은 오후 세 시까지, 당일 오후 세 시까지 주문 주시면 당일 배송이 가능한 배송 시스템이 있고요. 또 주말에는 쿠팡 로켓 배송을 통해서, 어, 답례품을 준비하실 수 있도록, 어, 배송 시스템을 준비해 두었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. 어, 또 정리하겠습니다. 작고 실용적이고 A에 있는 답례가 가장 깔끔한 마무리입니다.
어, 확인해 주시고요. 혹시 그 예외적인 상황이나 대량 주문 시 추가 할인 언제든 가능합니다. 그리고 뭐 청년답례품 전화를 주셔도 되고 카카오톡 고객센터에 어, 카톡 문의를 주셔도 되고요. 특히 그 마빈 영상을 보시고 이 전화 주셨다거나 카톡 메시지를 주시면 추가적인 할인 혜택, 어, 추가적인 할인 혜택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꼭 구독 부탁드리고요. 끝으로 유튜브 채널 음, 어, 마지막까지 들어주셨으면 네이버, 네이버 쿠폰, 할인 쿠폰 이만 원 쿠폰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추가적으로 그 배송 메시지, 그리고 감사 스티커의 문구, 어, 이런 것들을 바꾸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, 전화 주셔도 되고요. 어, 네이버톡, 톡톡으로 말씀 주셔도 되고 카카오톡 주셔도 되고요. 언제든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것들은 밑에 구종, 고정 댓글 확인해 주셔서 어, 더 많은 정보 확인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